비키세요! 구석으로! 아, 뭐야, 나 한 마리도 못 죽였어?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차례차례. 차례차례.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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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아, 야, 잠깐만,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꼈어! 아니, 왜 나. 안 되겠다. 아예 더 넓은 데로 나가야겠다. 저 얼음 있는 데로. 아니, 계획, 계획은 제대로 세웠어요. 계획은 확실히 늑대를 잡고, 저기. <laughs> 늑대를 잡는 건데, 저기 구석에 끼면 안 되겠다. 아니, 원래 근데 첫 회, 첫 회에 은근히 잘해요. 집중력이 높아서 그런가 봐. 이게 한 삼십 턴을 넘어가면 내가 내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삼십 턴 안에 잡아야 돼요. 왜냐면 삼십 턴 이상이 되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진짜. 정말로. 그래서 무조건 삼십 턴 안에 잡아야 돼. 장담하건대 삼십 턴 이상 가면 막, 막 짜증이 밀려오기 시작하면서 개발진은 좀 욕하고 그렇게 부르고 일단 걸면서 천천히 천천히 빨리 할 생각하지 말고 일단 늑대부터. 늑대는 세 번, 세 번 때리면은 잡히네. 오케이. 좋아서 와, 완벽하다. 지금 완벽해. 피하면서 어, 피하기는 아! 잠깐! 이거는 무기 탓이야, 무기 탓. 제가 좀 더 좋은 무기를 한번 껴볼게요. 이게 원래 내 무기가 아니야. 내가 쓰던 무기는 따로 있어. 다크소드라고. 팔 강 한 거였어, 팔 강. 방패도 그리고 지금 날 무시하는 것 같은데 방패도 대형 방패 끼겠습니다. 내가 임마 어 방패 어 좋은 거 껴봐. 너는 끝났어 임마. 내, 내, 내 검 어딨어? 중후한 다크소드 꺼냈다 나 지금. 아, 대신, 대신 이러면은 저기 옷을 벗겨야 돼. 하, 옷을 다 벗기는 건 좀 그러니까. 아, 이래도 안 돼? 이래도 느려?
아, 이래도 느려? 어머, 그럼 얼마나 맡기라고. 아, 나 이렇게 가겠습니다. 제가 되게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정말로. 정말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이거 두 개를 끼려면 조금 <laughs> 다 벗고서 이게 꼭 굳이 그 방어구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니까 그냥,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일단 오케이. 늑대 때리는 딜부터가 다르네. 아, 그렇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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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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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짜, 짜짜, 거짜, 짜짜, 물량, 물량 한 번만 먹어. 방패, 방패 들어! 아, 근데 이게 큰 방패를 껴도, 어? 이게 대형 방패를 껴도 안 되네. 그거가. 일부러 대형 방패를 낀 게 저거를 안, 이렇게 물려나는 게 안 되려고 낀 건데. 잠깐만, 나 죽겠, 나 죽겠다. 여러분, 하나를 알아냈어요. 이 몬스터는요, 큰 방패가 필요 없는 몬스터였어. 그러므로 방금 그거를 다시 낀다. 좋은 깨달음. 만약에 디엘씨를 사실 분들은 제 말을 참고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다크소드는 끼고 하고. 아, 그럴, 그럴 줄 알았으면 방패 이거라도 업글 해놓을걸. 아, 내가 업글 해놨나? 몇 개, 몇 번 해놨을 텐데? 기, 내가, 내가 끼던 방패가 여러분 뭐지? 아, 이거구나. 은기사의 방패. 하, 애매한데. 일단은 무희, 무희셋 입힐게요, 무희셋. 무희셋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와, 은기사의 장갑, 이거, 이거 봐, 여러분. <laughs> 어제 저거 앵벌 하다가 저거 똑같은, 똑같은 아이템 짱 많아. 어딨지? 뭐, 무희 바지 어딨어, 무희 바지. 응? 나 무희 바지 없나? 은기사의 각반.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헷갈렸네. 다크소드로 할까? 롱소드로 할까? 아, 나 롱소드를 업그레이드 할 걸 그랬어. 나 처음에 게임 시작했을 때 누가 롱소드를 추천해줬거든요? 근데 내가 모르고 롱소드를 판 거야. 잡템인 줄 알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하나 얻었는데, 아, 어제 바꿔보니까 롱소드가 훨씬 잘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쉬워 죽겠어요. 이미 그거, 그거 강화하는데 아, 그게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일단 칠 강까지는 해놨는데, 톡! 일단 넓은 데로. 아우, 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 피하면서 일 대일입니다. 일 대일. 피하면서 오! 뒤에서. 아, 안 찔러줬어? 까비. 어, 지금 위험한데? 오케이. 좀 보면서 피하면서 한 대 때렸다, 한 대. 곧 이 페이지 나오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뒤에서. 그렇지! 찔러버리고 누웠을 때 일어날 때 하나. 아, 뒤에서만 때려야 되는구나. 마법 쓴다. 이제 늑대 나오겠는데? 나오신다, 늑대님. 나왔어, 나왔어, 늑대. 오! 기둥 돌자, 기둥, 기둥. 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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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쩔어, 무서워. 아, 제발, 제발. 제발 돌진 맞으면 죽는다, 이거. 너는 죽어버리기! 아, 빨! 아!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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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너는 죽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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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바빠, 바빠! 죽였어, 죽였어. 묘지기 죽였어. 이제 늑대랑 나랑 일 대일이야. 오! 톡! 아! 오케이, 굴렀다, 굴렀다. 아, 굴렀는데! 나 어디 갔어? 오, 무서워. 오케이.
망했다. 아! 제발! 언니 아파! 어! 피하면서. 오케이, 피했다. 아! 안 돼! 피하면서! 피하면서! 오, 진짜 아파! 안 되겠다. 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 늑대 멋있다고요? 내가 더 멋있지 않아? 돌진 삼 연속? 근데 마법을 쓰네? 근데 어쨌든 저 묘지기는 금방이다. 묘지기 잡는 건 쉽고 저 늑대가 이제 돌진하는 게 문제인데 저것만 잘 피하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음. 잡을 것 같은... 아니야, 이런 말 하지 마. 이런 말 하는 네임드 치고 빨리 잡은 적이 없어. 자연이님 하나로 팽팽히 고맙습니다. 입 조심해야 돼. 내가 어, 어 금방 잡겠는데? 이러면은 <laughs> 한 번도 금방 잡은 적이 없어. 그래서 마음은 좀 그렇더라도 그냥 입 조심하면서 열심히 <laughs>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친구 세대로 잡고 어어어어어 한 대만 톡! 그렇지. 피하면서 물약. 오케이, 짧다. 제 칼이 짧네. 잡고 빼고 일 대일입니다. 뒤에서 어 뭐야, 안 찔러줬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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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빼 빼 빼 빼 빼 빼. 스태미나 없다. 스태미나 없어. 아, 맵이 맵이 넓은 데가 어디지? 아, 저쪽이구나. 오케이, 맵 넓은 데로 갈게요. 늑대 벌써 불러? 아니지? 오케이, 검이 짧아가지고 얘가 지금 뒤에서 찔러버리기! 늑대 나온다. 아, 그, 저 뒤에서 때리는 건 기둥 타야 돼, 기둥 타야 돼. 오, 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늑돌이들 엄만가 봐. 내가 늑돌이 세 명 죽였잖아. 아, 제발.
어딨지, 늑돌이? 아우! 뒤에서 찔러서. 얘는 빨리 죽이는 게 답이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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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뒤에서 막 쫓아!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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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동상? 오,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아까보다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묘지기는 잡았고. 피 좀 채우고요. 일 대일입니다. 이제 다시 늑대랑. 어, 뭐야! 으, 옆치기! 아, 물약이 너무 없는데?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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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아, 진짜 세. 아! 온다! 아이고! 아이고, 오셨나요? 아! 아, 어렵다. 소리 좀 줄여야겠다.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어떻게 잡지? 아, 걱정되는데? 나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여러분? 아, 근데 나 그거 있다. 맞아, 맞아. 어제 반지 뭐 나왔어. 냉기 어쩌고. 그거 하나 낄까요? 끼긴 낄 것 같아? 꽤 오래 걸리겠는데? 한, 한 이십 턴은 걸리겠는데? 반지, 반지. 나 반지 어제 냉기 저항 어쩌고 나왔는데? 어, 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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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기 내성을 높인다. 하나 더 끼자. 뭐 낄만한 거 없나? 저주사 내성을 높인다. 마성, 마법의 에이치피를 줄어들. 전투기술의 소비 에이, 어, 배후에서의 공격 데미지를 경... 좋은 건가? 이거 해야지. 오케이. 무겁나? 아, 뭐야, 무겁네. 아, 진짜. 아니, 못 껴, 못 껴. 이거 <laughs> 어차피 못 껴. 너무, 너무 무거워. 응, 딱 이렇게가 최고네요. 이렇게 해서 다크소드를 깨고 할게요. 아, 롱 소드가 낫나? 아, 롱 소드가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나 이렇게 공속이 빠른 게 좋은가 봐. 롱 소드가 공속이 더 빠른 거 맞나요? 다크 소드 말고 롱 소드가 더 좋아, 뭔가. 때리는 건 똑같나? 다크 소드가 훨 낫다고? 아, 공속 똑같아? 아, 내 착각이었구나. 아. 아, 다크 소드가 스태미너를 좀 더 먹어요. 아, 그런 차이가 있어 또? 일단은 늑대부터 잡고 시작해야 돼. 어떡해! 망했다! 한 마리 잡고 시작해야 되는데. 아, 쳐맞고 시작한다. 아, 제발, 언니들, 언니들. 언니들, 언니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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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 그만해, 그만해, 은돌이들. 간식 줄게. 아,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아, 저. 이 로딩 좀 없애주면 안 되나? 빨리빨리 가게? 아, 나 저거 한 마리를 무조건 잡고 시작해야 되네. 처음에 시작할 때. 더 이상 못 보겠음. 괜찮아. 아직 멀었어. 한참 남았어, 잡으려면. 한참 남았어. 한 여러분 밥 먹고 씻고 할 거 다 하고 와도 아직도 잡고 있을걸? 그 다음에 어? 녹방인가요? 아까 이 장면 본 거 같은데. <laughs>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 궁금한 거 있는데 그거 뭐지? 쐐기, 쐐기석 덩어리 얻으려면 그거 그거 잡아야 돼요, 걔? 누구지? 무명왕? 됐고? 됐다 됐다 됐다. 아, 왜 이러세요? 하나, 둘, 오케이, 됐어 됐어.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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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물약 한 번만 먹을게. 됐고. 와, 둘이서 공격하는 게 어딨어. 아, 왜? 아니, 왜, 왜, 왜?
저 묘지기보다 늑대가 더 센 것 같아. 정말 진심으로. 확실해. 늑대가 더 세. <laughs> 여러분, 지금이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요. 저는 오늘 일 렙을 무조건 잡겠습니다. 과연 몇 회만에 잡을 것인가? 나 일 렙을 잡아야겠어, 오늘. 그래야지 내일 이 렘, 삼 렘 갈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아니 진짜 저 근데 어제 노가다 했다니까? 노가다 어제 열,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일곱, 한 일곱 시간 했을 것 같아. 일곱 시간 정도 했을 것 같은데 일곱 시간 동안 그, 그 있잖아. 그 두 마리만 잡으니까 진짜 사람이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이 이상 노가다를 <laughs> 시키지 말아줘, 정말. 정말 어제 정말 너무 힘들었어, 진짜. 휴방이 휴방이 아니었다니까? 일단은 얘네 늑대는 다 잡은 거 같... 아, 한 마리 남았나? 오케이. 한 대 톡! 됐고. 이제 일 대일입니다. 어? 잠만, 잠만, 잠만. 넓은 데로 가자. 어? 왜 이래? 아, 얘도 방패를. 어, 잠깐만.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 어! 뒤에서. 아, 여기 말고. 어, 뒤에서 때리기 없기. 넓은 데로 가자, 넓은 데로. 다 같이 돌죠. 넓은 데 없나? 아니, 어차피 뭐 늑대 나오면 여기서 싸워야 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스태미나 모으면서 에스트병 열 개? 오! 뒤에서 돌면서 이번에 좀 많이 때렸다. 늑대 나와? 벌써? 지금 빨리 죽여놔야 돼.
아니다, 한 번 돌자. 늑대 나왔으니까. 오, 마법, 마법, 마법. 마법 은근히 세네. 늑대 어딨죠? 늑대님! 늑대님! 아! 야, 쟤는 다, 왜 피가 안 달아? 같이 맞았는데! 에이아이가 사람 차별하네. 같이 맞았는데 왜 나만, 나만 맞고 쟤는 안 맞아. 너무 이건 억울하잖아. 아예 콜라를 여기다 두자. 오늘 못 잘 것 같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근성으로 잡겠습니다. 꼭 게임을 잘해야만 잡을 수 있는 건 아니다. 근성으로도 잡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올릴 때는 편집하면 되니까. 오늘도 제 유튜브 다크소울 삼 편을 보시면은 어, 십칠 대에서 이십오 대로 가 있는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십일 대쯤에서 한 저기 뭐야 한 십칠 대로 점프하고 <laughs> 아, 못 참았다. 큰일 났다. 입 털다가. 됐고. 됐어 됐어 됐어. 좋다. 뒤에서 스태미나 관리하면서 빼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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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찔러버리기! 그렇지! Nice. Nice shot. 아! 됐어. 나, 나 많이 때렸으니까 나도 맞아줘야지. 자, 뒤에서! 아, 아깝다. 됐고 스태미나 모으면서 뒤로. 아, 여기 자리 괜찮네. 늑대 나오면 바로 돌 수도 있고. 자, 죽여버리기! 이거 꼭 방금 그 장면이, 아, 잠깐만! 어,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지금까지 좋았는데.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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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나에겐 물약이 있다. 아직 물약이 남아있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야, 마법 쓰지 마라. 남자답게 거, 검으로 승부해. 비겁한 놈. 일단 돌자, 일단 돌자. 늑대 오겠다. 야, 늑대 멋있는 거 봐. 어, 뭐야! 아니, 난 늑대 피해서 왔는데. 아! 잠깐만. 한번 피했어, 한번 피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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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늑대가 왜 이렇게 머리가 좋지? 내가 늑대를 피해서 오른쪽, 왼쪽으로인가 돌아왔는데 늑대가 왼쪽으로 나와 있어. 오른쪽으로 다시 나왔어. 내가 말해놓고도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에이아이가 굉장히 똑똑하다는 얘기야. 몇 회 만에 잡으려나? 다 깼다고요? 뭘, 뭘 다 깨? 안 돼. 아, 오늘 저기 삼 렘, 이 렘 얼굴 보는 것도 무리고 쇼컷이랑 다 깨놨으니까 오늘 일 렘만 간단하게 잡고 여기 마음 편하게 일상 읽고 애니 보고 그러고 콩하러 갑시다. 어때요, 여러분? 쩔죠? 나의 계획이 어때? 지금 아직 열두 시 오십일 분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아직 멀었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게임 속에 들어간다면 나는 이렇게 전사 타입이야. 용감하잖아, 브레이브. 우리 급식 친구들 있는진 모르겠지만 브레이브 뜻이 뭔지 아니? 아, 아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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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방패로 한번 막았어요. 늑대가 더 짱나, 진짜. 됐고, 일 대일입니다. 덤벼, 임마. 덤벼, 임마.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와! 와, 어딜 만져. 변태. 어, 난 뒤, 뒤로 갈 데가 없다. 지금, 지금, 지금. 한번 마시고. 여기 뒤에서. 아, 제발 찌르지 마! 오케이, 칼이 짧다, 짧아. 저거 딱 그거 같아. 소울 칼리버의 그 여자애 있잖아. 방패랑 검든 애. 걔가 이제 방패 들고 있는 대신에 검이 좀 짧잖아. 아, 또 찔러! 아! 아! 부럽다. 나도 뒤에서 찔러야 되는데. 아니, 저게 어떻게 맞지? 내가 방패를 들고 있는데 방패를 이렇게 치우고 찔러야 되지 않아, 그러면? 이렇게? 아, 내가 이렇게 스태미너 채울 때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할 때 그때 하는 건가? 깔끔하게 포기하자고? 아니, 지금 십삼 초밖에 안 했는데 벌써 포기를 하자고요? 아, 여러분, 여러분 그거밖에 안 돼? 아니, 십삼 초를 했는데 포기하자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뭐, 내가 진짜 한 삼백 타 하면은 진짜 포기할 수도 있겠는데 아마 삼백 타도 나는 삼백 타 할걸? 다른 네임드들이 내가 거의 몇 회지? 다른 네임드들 잡을 때도 거의 다 이십 회 이상은 항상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래도 그래도 종합게임 비제이인데 이거를 십삼 회 하고 여러분 죄송한데 저 이거 개 같아서 못 해먹겠습니다! 이러면서 갑자기 게임 종료하면은 어, 그거 되게 뭔가 보기 안 좋지 않아요? 그 정도로 포기를 할 거였다면 애초에 이 게임을 사지도 않았지. 그냥 길 가다가 그냥 오천 원짜리 두 장에다가 천 원짜리 세 장, 오백 원 하나 이렇게 딱 고이 모셔놓고, 아 제발 오빠! 내가 진짜 웬만해서 오빠를 안 하는데 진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 했어. 한 번만 봐줘. <laughs> 아니, 아, 이거 빨리 깨고 빨리 퇴근하게, 칼퇴하게. 아! 와, 이런. 아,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나 보다. 지금 저, 저거를 저렇게 두 번이나 맞을 리가. 일단은 나도 딜로 승부한다. 물약 따위 빨지 않겠다. 는 페이크고 물약 일단 먹고. 그렇지. 스태미너 채우면서 늑대 나온다. 오케이. 찌르고. 아, 이제 기둥, 기둥, 기둥 타러 가야 되는데. 아, 욕심내지 말자. 욕심내지 말자. 아, 아, 나. 기둥, 기둥, 기둥. 아, 근데 이게 기둥.